오늘 시험 기간인데 이 학교에서 푸드트럭 같은 게 온다 그래가지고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
줄이 여러분 엄청 길어요. 시험
시험? 한 개는 제대로 망쳤고.
나는 인류 문명.
아, 그거 어때?
그 되게 박학다식한 지, 지능으로.
음.
약간
교수님이 티엠아이가 많다? 받았다, 받, 받았다.
미리 먼저 받았다.
<laughs> 츄러스 맛 어때?
너무 맛있어.
안 먹었잖아.
음.
<laughs> 먹어보란 소리야.
이 귀한 걸 받아 드디어 저 긴 줄을 이겨내고. 오.
왜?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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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완전 따뜻해.
방금 이걸 받았고 내일 시험을 위해서 공부를 조금 하다가 집을 가려고 합니다.